이런 말이 생겨났어요. 남문은 남아있고 북문은 부서지고 서문은 서 있고, 그 공심돈이라고 그 건물 양식이 공심돈으로다가 이제 지칭이 돼 있는데 서 있는 것처럼 높다라타에 서 있고 동문은 도망가 있고, 이런 좀 재미있는 표현을 하기도 했었어요. 또 다른 뭐 질문? 학생.
저는 4학년 1반 정지효입니다.
반가워요.
그때 당시에 과목이 총 몇 개나 있었어요?
아, 우리 저 선배님 공부하실 때하고 좀 비슷했을 텐데 우선
그때 똑같았지 뭐 과목이.
국어, 산수, 자연,
지금 수학을 산수라고 했어요.
수학을 산수라고 그래서 그때. 그리고 실과, 그리고
자연은 과학이에요, 과학.
자연, 그리고 음악 시간이 있고 체육 시간이 있고, 그렇게 기억을 하고 있어요. 또 안경 낀 학생 얘기해봐요.
그렇죠, 과목은 뭐 그때도.
예. 예, 반가워요.
저는 5학년 1반 15번
예.
그때는 학교를 어떻게 다녔어요?
좀 크게.
그때는 학교를 어떻게 다녔어요?
아, 뭐 다 걸어 다녔지 뭐.
아니, 그러니까 6.25는
응?
6.25.
6.25?
네, 그때 6.25라 했잖아요.
아, 그건 우리 선배님께서 답을 주셔야 되겠다.
그때는 다 이제 피난 가느라고 6.25 한참 있을 때는 학교를 문 닫았어요. 또 수복을 했기 때문에 그때 공산군이 다 물러간 다음에 그때 다시 문을 열었지. 그러니까 내가 초등학교 1학년 때 소위 말하면 휴전이 됐지. 전쟁이 끝난 게 아니라 그냥 임시 휴전이 됐는데 그 전에는 학교가 없었어요. 전쟁터니까 뭐 나올 수가 없잖아. 선생님도 없고. 응? 그 이후에는 뭐 남창학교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요 남창동이 옛날부터 이게 부자들 사는 동네입니다, 여기가. 그래서 뭐 여기 저 후배님 계시면서도 그때만 해도 남창학교는 아주 일류학교예요. 초등학교. 서로들 올라고, 응? 요즘에 많이 바뀌었지만서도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됐어요? 그 옆에 여자친구. 예.
일어나서 얘기하세요.
저는 4학년 1반 이다운이고요.
네.
가장 좋아했던 과목이 뭐예요?
아, 그 아주 재밌는 질문을 잘했어요. 나는 저희 좋아했던 과목이 과학. 그 지금은 이제 자연, 그때 자연 과목인데 거의 그 한 다른 선생님께서 과학반이라고 지금 특활 활동 하나요? 특활 활동 그 과학반에 들어가지고 저수지, 논밭 이런 데 돌아다니면서 메뚜기, 뭐 거머리, 곤충, 잠자리 애벌레 그런 거 채집해가지고 어항 수조에다가 그 망을 씌우고 그 어떻게 자라나고 변화하나 그걸 다 이제 그 관찰했다가 그걸 일기 쓰고 해가지고 경기도 과학 그 진흥대회가 있었는데 그때 우리 담임 선생님이 그 책임 선생님이셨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옛날 여기 그 행궁 광장 그 안에 있던 신풍국민학교 강당에다가 그걸 전시하고 상을 주고 그랬는데 우리가 연구했던 잠자리의 생태 변화라는 제목으로 금상을 받았어요. 우리 남창국민학교가. 그런 그 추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좋아하는 건 음악 시간을 좋아했어요. 그래가지고 1년에 한 번씩 방학, 겨울방학 하기 전에 바로 이 자리 같은데 여기 그 교실 벽을 이렇게 나무문으로다가 이어서 했었는데 그걸 다 떼면은 넓은 그 강당, 소강당처럼 두 개 교실을 하나로 다 합칠 수 있는 그런 조립식 문을 확장해서 그래가지고 학예회라고 해서 장기 자랑도 하고 노래 뭐 중창 합창도 하고 또 그러한 그 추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우리 반 친구들하고 중창을 결성해서 부른 노래가 조그만 주먹이라는 뭐 가사가 있죠. 조그만 주먹이라 너희들은 얕보지만 이래봬도 어림없다 단단하다 든든하다. 작은 뭐죠? 작은 손인가 작은 주먹인가 그런 제목의 노래를 불렀던 기억이 납니다.
저도 보면은 고생도 많았지만서도 남창학교가 공부를 잘했어요. 그래서 우리 때는 그 중학교 들어가는데 시험이 있어가지고 서울에 있는 좋은 중학교도 많이 가고 수원서도 중학교 좋은 성적으로 거기가 자랑스럽지만서도 제가 북중학교 1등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때. 그래서 교장 선생님이 아침 조회 때 불러다가 인사도 시키고, 그래서 우리가 고생도 많았지만서도 공부도 더 잘했어요. 여러분은 이거 좋은 환경이니까 우리보다 더 열심히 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저는 5학년 1반 김준길입니다. 아, 그때가 6.25 전쟁이었잖아요. 그러면 먹고 싸고 자고는 어떻게 해결했어요?
그거야 뭐 먹고 싸고 하는 거 똑같으지 뭐 지금. <laughs> 안 먹으면 죽으니까. 그런데 보면은 우리 반에가 60명인데 그때 고아원 출신들이 많았어요. 그 부모들 잊어먹고 해가지고 한 3분의 1이 부모가 없을 거예요. 예, 아주 어렵게 살고 먹고 자는 거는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웬만한 집은 세 끼를 못 먹었어요, 하루에. 두 끼 먹으면 잘 먹었어요. 그 쌀이 없으니까. 어? 그리고 지금 보면 그때 연필이 없어가지고 조그만 연필 있죠?
몽당
몽당 연필인가? 그걸로 공부하고. 응? 그리고 우리도 초등학교 생각나는 게 밑에 보면 그때 문방구가 있었어요. 문방구에서 그때 그 콩물 볶아가지고 팔았다고. 응? 그래서 그걸 많이 사 먹었다고. 그때 뭐 100원인가 뭐 하면 한 컵을 줬다고. 그게 기억이 납니다.
6.25 동란 때 그 전쟁 당시에 그 상황이 좀 궁금한 모양인데 지금으로 좀 비교를 한다면, 비유를 하면 우크라이나 전쟁 있죠, 지금. 러시아하고 지금 우크라이나가 그 전쟁을 하고 있는데 그 모습이라고 떠올리면 그 거의 비슷할 거예요. 그만큼 위험하고 처참하고 아주 뭐 참 혼란스럽고 불행한 모습을 그렇게 기억하면 될 겁니다. 네.
그래서 전쟁은 나면 안 되죠. 그건 내가 어렸을 때 그걸 겪었기 때문에 피난 가다 보면 그냥 총 맞아서 죽은 사람들이 널렸어요. 참
여러분들은 참 행복한 시대에서 살고 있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도 6.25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시네. 난 6.25를 모르는 줄 알았더니. 6.25는 누가 쳐들어온 거예요?
뭐라고? 그래, 여러분들 그걸 잘 알아야지. 북한이 쳐들어온 거예요. 우리는 아무 준비가 없는데 북한은 몇 년 동안에 그 전쟁 준비를 해가지고 갑자기 쳐들어오는 바람에 우리들이 대항할 수가 없었어요. 응? 그래가지고 그 어린애들, 그 부모 잃은 어린애들, 고아원들이 많이 많이 생기고. 응? 또 얘기할 거 있어요?
왜 우리 한국에는요 그냥 안 쳐들어가고 한국도 같이 쳐들어간 거는 아주 성공하게 실패했지 않았나요?
한국은 쳐들어갈 수가 없는데 힘이 없으니까. 유엔군이 도와줬으니까 뭐 대포다 비행기다 했지 한국은 그때 없었어요. 응?
한국은 이북 공산당 괴뢰군들이 쳐들어올 때 그걸 방어하거나 그걸 쳐부술 만한 그 무기라든가 군사력이 약했었어요.
미국이 도와준 거지. 응?
그때 이승만 대통령이 초대 대통령 시대인데 그때 좀 이북이 이렇게 쳐들어올 걸 미리 예견하고 준비를 하고 방어책을 세웠어야 되는데 미비했지. 그래서 우리나라를 도와주려고 유엔군 16개 나라 16개국에서 참전해서 우리를 다시 이렇게 수복하고 다시 회복시킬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든 거예요.
지금 잠깐만 여러분들 우리 선생님 보시면 우리 아이들이 아침에 등교해서 어떻게 지내는지 한번 램프 지킴이 쌤이 그 앞에서 교통 지도를 하시고요.
예.
그러면 이제 저희가 아이들이 8시부터 8시 40분까지 등산장, 운동장 이렇게 해서
내
예, 바로 지금 현재 아이들의 지금 아침 상황입니다.
만드는 거하고 그런 계기가 똑같다.
하나 좀 이야기.
맛있잖아.
자, 여러분 잘 봤나요? 지금 여러분들이 아침에 학교 가서 생활하는 장면을 우리 감독님께서 찍어주신 영상을 봤고요. 이제 우리 선배님들 말씀 마지막으로 한번 듣고 오늘 좀 마무리, 더 많은 시간을 내면 좋겠지만 워낙 바쁘시고 일이 많으시니까 오늘은 이 정도에서 정리를 하면 어떨까 합니다. 사회자에게 다시 넘길게요.
선배님들께 마지막 말씀 듣겠습니다.
여러분들 내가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응? 여러분들 보니까 내가 좀 완전히 옛날로 돌아간 그런 기분이고, 좋은 환경에서 남창학교가 이렇게 좋은 학교가 되었으니까 선생님 말씀 잘 듣고 열심히 건강하게 자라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훌륭하게 사회를 본 학생 이름이 뭐예요? 박수영. 아주 참 아주 우리 장래 KBS 앵커우먼이 될 것 같아요. 박수영 친구에게 감사한 박수, 격려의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이름이 나하고 같으면 수영이.
참 내가 다니던 모교를 참 오랜만에 와서 이렇게 훌륭한 후배 인물들하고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 즐겁고 아주 기뻤어요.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무슨 자부심을 가져야 되냐면 내가 다니는 학교가 최고다. 이러한 자부심을 가지고 프라이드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미래를 향해서 여러분들이 목표하는 꿈들을 잘 이루시고 행복한 삶을 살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우리 모두가 우리 남창을 위하고 또 여러분의 친구들을 위하고 우리 교장 선생님이야 담임 선생님들 또 교직원 선생님들 많죠. 우리 모두 남창을 위하여 파이팅 한번 합시다. 남창 파이팅! 다시 한번 남창 파이팅! 다시 한번 남창 파이팅!
마지막으로 힘찬 목소리와 함께 교가를.
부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다 일어날까요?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선배님들과의 Q&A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선배님들과의 만남 시간이었습니다. 교장 선생님께 마이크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귀한 시간 내주신 선배님, 여러분 집에서는 할아버지라고 하겠지만 우리 학교에서는 우리 소중한 1회 차수영 선배님과 8회 김지훈 선배님 두 분을 모시고 좋은 시간 보냈죠. 앞으로도 또 기회가 된다면 이런 시간 많이 갖고 우리 선배님들처럼 훌륭한 남창인이 되겠다고 다짐하면서 오늘 마치겠습니다. 우리 선배님께 인사하겠습니다. 공수 인사. 자, 우리 선배님 모시고 교장선생님 나갈 테니까 큰 박수 좀 부탁해요.